자, <clears throat> 전번 시간에 이어서 <clears throat> 나눗셈과 항등식, 나눗셈과 항등식에서 우리가 나머지 정리까지 정리했고, 그 다음에 그 나머지 정리에서 문제를 몇 개 이제 정리 안 했기 때문에 그 이제 문제를 오늘 시간 마무리 해줄 거야. 그 다음 시간 이제 인수 정리를 우리가 내용 정리할 거고. 자, 나머지 정리, 우리 배웠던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한다. 주어진 식 fx가 있는데 얘를 우리가 몇 차로 나눈다고 했었지? 몇 차? 그렇지. 지금 대답하고 있는 거지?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어. 그제? 그걸 나눴을 때 우리가 몫을 뭐라고 했어요? 뭔지 몰라? QX라고 잡아주고 나머지 1차로 나눴을까? 나머지 상수 나와야 되는 거 맞지? 자, 나머지 R이라고 잡아주면 되는 거. 이렇게 됐나요? 자, 그러면 자, 뭐뭐로 뭘 나눌 때, 자, 주어진식을 뭐뭐로 뭘 나눌 때, 뭐뭐로 뭘 나눌 때야, 나눌 때 이런 말이 나오면 <clears throat> 무조건 뭐하기? 항등식 세우기. 잘했어. 항등식 세워줘야 돼. 그래서 주어진 식을 우리가 어떻게 세우죠? Fx는 뭐가 돼요? X 마이너스 알파 그리고 몫은 곱하고 나머지 더하면 돼. 자, 여기서 우리가 나머지 정리라고 했던 거 뭐만 알고 싶었던 거야? 그렇지. 여기서 나머지만 알고 싶었던 거야. 나머지만 알고 싶어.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정체, QX 정체도 모르는 식이잖아, 아직. 그지? 그러니까 이거 제거 대상이잖아. 이거 없애려니까 어떻게 돼? 항등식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x에다 우리가 뭘 대입하지? 알파를 대입한 거지. 알파를 대입하니까 뭐가 돼요? F 알파가 나올 거고 F 알파는 뭐가 되는 거지? 여기가 0이잖아. 알파 들어가니까 0이지. 0 곱하기 0, 0이야. 나머지 R 나왔어. 이렇게 식을 정리하는 게 나머지만 구했던 게 나머지 정리였어. 여기까지 됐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우리 친구들이 이제 숙제를 내면 이 원리 한번 분명히 써보고 그 내용을 이해하라고 했어요. 백제다. 그게 공부예요. 알았죠? 자, 그런데 매번 나올 때마다 이렇게 쓰고 쓰는 게 좀 귀찮으니까 어차피 주어진 식을 1차로 나눴어요. 몫과 나머지 나왔어. 나머지 알고 싶어. 그러면 항등식 세워주면 이거 나오잖아. 나머지 알고 싶어. 그럼 뭐 x에다 알파 대입했어. 알파 대입해서 0 곱하기 r 이렇게 만들어진 거지. 쭉 x에다 알파 대입했던 거야. 원리는 항등식 원리. 됐죠? 그래서 F 알파는 R 이렇게 나오잖아. 이렇게 됐나요? 자, 그러면 어떤 식이 있는데 주어진 식의 x를 fx를 x- 알파로 나왔어. 나머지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나머지 바로 뭐야? 여기다 뭘 대입하면 돼? F 알파 이렇게 한 번에 정리할 것. 이렇게 됐나요? 자, 그러면 연습 한번 다시 한다. 예컨대 <clears throat> 어떤 식의 fx가 있는데 어떤 식인지 모르겠어. Fx가 있는데 얘를 나눴어. 뭘로 나눴냐면 뭘 나눌 거냐면 x-1로 나눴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 r 구하래. 나머지 r 구하라고 하면 바로 뭐 하면 돼? 주어진 식의 x에다 뭘 대입하면 돼? 1 대입하면 되지. 이런 원리로 f 알파. 이해갔죠? 그래서 나머지는 f1 이렇게 쓰는 게 이제 연습이 좀 돼야 돼요. 주어진 fx가 있는데 얘를 x-2로 나눴어. 그때 나머지 구하세요 라고 하면 나머지 r은 f2 이렇게 바로 잡아줄 것. 여기까지 됐나요? 오케이.
자, 요게 이제 첫 번째 우리 친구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문제 풀기 위해서 정리가 되어야 되는 내용이었어. 약간 됐지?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또 두 번째 여기서 살짝 다시 한번 확인. 주어진 fx가 있는데 fx를 우리가 나눴어. 몇 초 나눴지? 여기 1차식 나눴다. 자, 1차식 나누게 되면 1차식 나눴어. 그럼 나머지 뭐가 된다고 했어? 차수 작아야 되니까 나머지가 상수항 나와. 맞아요? 나머지 상수항. 주어진 식 fx를 이번에 우리가 뭘로 나눠? 2차식으로 나눌 거야. 2차식 나눴어. 그럼 나머지 뭐가 나오지? 자, 존식 2차로 나눴으면 나머지는 요것도 차수가 작아야 돼. 그래서 뭐가 나와요? 1차 이하식. 그래서 뭐라고 표현한다고 썼지? ax 플러스 b라고 표현하기로 한다. 전문 시간 내용 정리했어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우리가 이제 몇 차식으로 3차식으로 나눠. 자, 3차식으로 나누게 되면, 자, 나머지는 어떻게 표현해 줘야 돼? 2차 이하식이니까 ax제곱 플러스 얼마? bx 플러스 c 이렇게 설정해 주는 거. 됐나요? 자, 요게 이제 기초 내용이었어. 이걸 내용 토대로 해서 오늘 이제 문제 좀 더 볼게요. <clears throat> 혼자서 찍고 있는데. 자, 촬영 다시 추가요. 난 지금 다 촬영되고 있는 줄 알았더니, 촬영이 안 되고 있어서 다시 찍고 있어요. 예. 가지가지, 여러 가지 합니다. <laughs> 지가 가진 줄 알아요. 5인데, 그지? 자, 볼게. 빠빠빰, 랄랄라. 어쨌든 신나게 하는 거지 뭐. 자, 이번 봐. 이번엔 나머지 정리해서 이런 게 있어. fx를 이거 x 마이너스 나눴어요. 나머지가 3. 주어진 fx를 x 마이너스 3 나눴어. 나머지가 5. 이거 나왔어. 자, 이런 조건에서 fx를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 나눴을 때 나머지가 뭐예요? 라고 물어봤거든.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우리 천천히, 자, 정리해주면, 조진식으로 이걸 나눌 때, 뭐뭐로 나눌 때 얘기가 나면 항등식 세우기라고 했으니까, fx, 자, fx는 뭐가 되지? x 항등 세우고 있어요. x-1에 x-4, 그 다음에 목숨 몰라, qx, 그리고 나머지 쓰는데, 얘 몇 차지? 1차, 2차잖아. 2차로 나머지면 나머지 몇 차씩 나와야 돼요? 1차 이하의 식, 1차 이하의 식. 그걸 수학을 어떻게 표현해? ax 플러스 b라고 표현하자. 그리고 우리한테 지금 구하는 거 R, 요게 바로 나머지거든요. 요걸 구하라고 하니까 문자 두 개 나왔잖아. 그러니까 식이 몇 개 필요해? 두 개 필요해. 자, 그 식 두 개 필요한데, 자, 이제 훈련했으니까 fx를 x만 나왔어. 나머지가 3 나왔어. 그럼 이제 우리 친구들, 그 뭐야, 그 항등식 세워주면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어차피 f1 들어간 게 3 나왔어요. 항등식 보이니? Fx, fx, 아, 항등식 fx, 얘를 x- 나눴어. 혹시 qx 나머지가 얼마? 3 이런 얘기잖아. 여기 qx 제거하려고 우리가 1 대입하는 거지. 항등식이니까 1 대입했어. 쭉. 그래서 뭐가 나오지? f1이 얼마? 3이야. 그 다음에 여기다 대입하니까 같은 원리로 fx 요걸로 나눴어요. x-3으로 나머지 5 나왔어. f3이 얼마 나오죠? 5가 나오지. 이렇게 됐나요? 자, 요거 두 개 이용해서 이거 문제 풀 거야. 그러면 문제 대입 계산해 볼까요? F1이 3이니까 1 들어가잖아. 그치? F1. 그럼 여기 1 들어갔어. 그럼 전체 0 되는 거야. 전체 0이에요. 곱하기니까 1 들어갔어. 그러니까 얼마? A 플러스 B가 얼마 나온 거예요? 지금 문제에서 3 나왔고요. 그 다음에 3 대입해주면 여기다 3 대입하면 전체 0이잖아. 그지? 요거 전체 0이야. 그럼 여기서 뭐가 나오지? 3 들어갔어. 그럼 얼마? 3A 플러스 B가 될 거고요. 걔는 얼마 나오지? 얼마라고 했어? 5가 나오지? 그럼 요거 두 개 우리 연립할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다 구하면 돼요. 됐죠? 오케이. 다음 일로 와. Fx를 x 플러스 3 나왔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4 나왔어. 맞죠? 자, 그러면 보자마자, 이거 이제 보자마자 이제 훈련, 이거 보자마자 이제 뭐라고 써줘야 돼요? F 마이너스 3은 얼마? 마이너스 4 이렇게 쓰는 거야. 됐죠? 요거 0 되는 값. 얘 같지? 자, 그 다음에 조진식 fx x 나눴어. 나머지 8 나왔어. F0은 8이야. 보자마자 이렇게 쓰고 들어가는 거. 이해 같지? 다음에 조진식을 fx를 x에 x 플러스 3 나눴잖아. 나머지 구하래요. 그럼 당연히 무슨 식 세우기? 뭐뭐를 나눌 때 항등식 세우기. 자, 그래서 <clears throat> fx는 좀 뭐가 되지? X에 x 플러스 4 항등 세우고 있단다. 그 다음에 몫은 qx, 그 다음 나머지 써야 되는데 원래 꼴레리 2차식이네. 2차식이네. 그러면 나머지는 뭐가 나와야 돼? 1차식. 그래서 얼마? ax 플러스 b라고 써줘야 되는 거 되고 있죠? 빠바밤. 자, 요거 썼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거 나머지 구하니까 문자 두 개, A, B 구해야 되지. 그치? 문자 두 개니까 식이 두 개 나와야 돼. 그리고 여기 두 개 예쁘게 조건 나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3 대입하니까 전체 여기 0 나온 거 보이죠? 마이너스 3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3a 플러스 b가 나오고 걔가 지금 얼마? 마이너스 4가 됐대요. 됐나요? 됐고요. 자, 첫 번째 식 하나 잡았고요. 다음에 두 번째 F0이 8이니까 여기 0 들어가면 전체 다 0이잖아. 0 들어가면 전체 0, 0 들어갔어요. 그래서 B가 얼마 나오지? 8이라고 했잖아. 됐니? 문자 두 개, 식 두 개요. 그리고 뭐야? B가 8 들어가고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3a가 마이너스 10이니까 A는 얼마 나와요? 4가 나오겠네. 그지? 됐어요? 그래서 A는 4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연립방정식 풀어준 거 되고 있죠? 자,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오늘 짤막하게 나머지 정리 마무리 졌어요. 네, 중간에 방송사고 나고 그랬어요. 끊어져가지고 다시 찍었단다. 빠이빠이.